안녕, 나 토마스 반갑고 오늘은 감독의 효과 중 패스정확도에 대한 실험을 해볼 거야. 감독의 효과를 받아서 패스정확도가 올라간다면 당연히 패스 성공률이 올라가야겠지? 실험에 참가할 팀은 AC 밀란, 전술은 4-3-1을 활용할 예정이야. 그럼 감독은 패스 정확도와 전혀 상관없는 가속도와 질주속도 향상 감독을 활용해서 먼저 70판을 돌려볼 거고, 그 뒤에 부상강도와 패스정확도를 올려주는 감독을 활용해서 70판을 돌려볼 예정이야. 패스 성공률에 대한 데이터는 피온허브라는 사이트를 활용했어. 이런 식으로 각 경기마다 슛 정확도, 패스정확도, 태클 정확도를 체크할 수 있는데 오늘은 패스 정확도만 확인해볼 거야. 자, 며칠 동안 140판을 돌릴 결과는 과연 어땠을까? 140판 수치를 꼼꼼하게 기록해놨고 이를 바탕으로 평균값, 최소값, 최대값을 수치화했어. 패스 성공률 장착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전체 평균값은 약 0.5% 정도 차이가 났어. 미세한 정도지만 패스 정확도를 장착했을 때 패스 성공률이 올라간 모습을 보였어. 그리고 최소값과 최대값을 보면 패스 정확도 장착했을 때 확실히 개선이 된 모습이 나타났어. 최소값이 높으면 아무리 패스가 안 되는 경기라도 장착 안 했을 때와 비교해서 조금이라도 성공률을 올릴 수 있어서 좋고, 최대값이 높으면 패스가 잘 되는 판은 거의 100%에 근접하게 패스미스 없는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지. 1%, 3%가 작은 수치 같아 보이지? 하지만 그렇지 않아. 피파 감독 모드에서는 보통 한 경기에 100번 이상의 패스가 이루어지는데 100번에 1에서 3%면 한 번에서 3번 정도의 패스미스를 줄일 수 있다는 뜻이지. 그 한두 번의 패스미스로 상대방 역습에 노출될 수도 있고 결정적인 기회인데 공격수에게 패스미스를 할 수도 있다는 거야. 물론 이 정도의 수치가 해골물로 느껴진다 해도 나는 이해해. 개인적으로 느껴지는 체감도 분명 무시할 수 없거든. 혹은 이 실험의 횟수가 부족해서 결과가 다르게 나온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했으면 좋겠어. 실험 영상은 여기까지고 나가기 전 구독 좋아요 잊지마. 수고.